안녕하세요, 남곡입니다. 오늘은 함께잘살기 운동에 대해 설명합니다. 남태평양 아누타섬 사람들은 자신이 노력해서 물고기나 바나나를 수확하면 자신과 가족들만 먹지 않고 반드시 이웃에게도 나눠주고 자기 가족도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곳 사람들은 걱정도 없고 항상 명랑하고 즐겁게 서로 돕고 산다고 합니다. 함께잘살기 운동은 아누타섬 사람들처럼 우리 국민도 생산물의 사분의 일을 국민과 나눔으로써 서로 돕고 배려하는 사회를 만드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이 성공하여 소득의 이십오 퍼센트를 함께 나누면 국민 누구나 매월 오십만 원 정도의 기본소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빈부의 차가 많은 우리 사회가 서로 나누는 이 제도를 만들어내어 국민이 스스로 국민을 도와 국민 간에 서로 고마운 마음을 가짐으로써 서로 화합하고 배려하는 사회를 만들어 다 함께 번영했으면 좋겠다는 소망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잘살기 운동에 동참하여 서로 돕고 함께 잘 사는 사회의 기초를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